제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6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2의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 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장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기수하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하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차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차를 계수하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우벤이라 루우벤 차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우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아비오 엘리아비의 아들은 느무엘과 타단과 아비람이라. 이 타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몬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다. 이는 시몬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 2 2 0 0 명이었더라 가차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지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가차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 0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나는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이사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하에게서난 분이 종족과 야숩에게서난야숩 종족과 시무론에게서 난 시무론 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수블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야리엘에게서난야리엘 종족이라. 이는 수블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문하세와 에브라임이요 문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난 헬렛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하슨 아들이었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문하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만 2천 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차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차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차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만 2천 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차손이었더라 베냐민 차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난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만에게서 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만 5천 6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의계수된 자가 6만 4천 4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수위에게서 난 이수위 종족과, 부리아에게서 난 부리아 종족이며 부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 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신렘에게서 난 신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차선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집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아되게서난고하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아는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신이니 레위의 딸이요. 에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랍고 아비후는 다른 물을 여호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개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만 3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라아살이 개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신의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 내 아들 갈렙과 누리 아들 여수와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제 27장 요셉의 아들 문하세 종족들에게 문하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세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아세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굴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제휘관들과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칠로부와 딸들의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물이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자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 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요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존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라살 앞에 설 것이요. 엘라살은 그를 위하여 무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은 엘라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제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혼물, 내 음식인 화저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되고 흠없는 순냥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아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 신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천제 외에 매 안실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 분의 삼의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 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 분의 일의 기름 섞은 소재를 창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의 포도주 반신이요 춘양 한 마리의 3분의 1신이요 어린양 한 마리의 4분의 1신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죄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 동안 무교봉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는 십 분의 삼이요. 춘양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춘염소한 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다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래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춘양 한 마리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춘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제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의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흐뭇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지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제는 10분의 3이요, 순양에는 10분의 2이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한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 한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그 규례를 따라 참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날에는 너희가 성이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라. 니 너희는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한 마리는 에 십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는 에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속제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전제 외에 춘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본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1 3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순양두 마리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양 열네 마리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니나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입니다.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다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냥 두 마리와 일년되고 허없는 순냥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냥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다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혈을 따라서 규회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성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혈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 죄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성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소원죄라 낙헌죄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